어?
왜?
그거 누구 거야, 아성아?
어? 모르겠네.
모르겠네. 그거 아성이 거야?
어.
아성이 많이 먹은 것 같은데?
마지막 한?
아성이가 다 먹을 거야? 양보 안 할 거야?
양보할 거야.
양보할 거야?
응.
응?
누구한테 양보?
아빠한테 양보했어, 일단.
아빠,
아, 오빠한테 양보했어?
응. 아, 근데 손을 못 놓고 있어. 양보 안 할 거야? 아성아, 양보 안 할 거야?
양보할 거야.
응, 자. 응. 아빠도 양보할까? 아성이한테?
응.
아빠가 아성이한테 양보할까?
응.
알았어, 아빠도 아성이한테 양보할게. 아성이도 양보해줬으니까. 어? 아성이 거야?
응.
엄마 거 아니야? <laughs>
어떤 거야?
맛있게 먹어.
어? 어?
아성이 오늘 딸기 한 열댓 개 먹었다잉?
좀 남겨놨다가 내일 주고. 내일 비 오면 못 나가는데. 내일 하루 종일 비 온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그래? 내 거에는 그렇게 안 뜨던데?
그래, 내 거에는 그렇게 뜨냐? 내일 목요일 아닌가?
응, 목요일 맞아.
목요일에 되는데.
그리고 내일 어차피 저기 가야 되잖아.
내일 어디 가?
밖에 나갈 거야.
어린이집.
아, 맞네. 어린이집 가는구나. 내일 어린이집이네.
어.
오빠 내일 몇 시에? 우리 5시 예약인가?
나 한 3시쯤 퇴근하면 되지 않을까?
밖에 나갈 거야.
아, 오케이.
밖에 못 나가. 깜깜하잖아.
응.
나갔다 왔잖아, 엄마랑.
응.
딸기 사왔잖아.
아성이 나가서 딸기 사왔잖아.
응.
내일 어린이집 가야 돼, 아성아.
어.
어린이집 알아, 아성이?
언니, 알아.
내일 오후에 갠다.
어린이집 알아?
새벽부터 내려가지고 오후에 갠다.
아, 그래?
점심 정오 정도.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저기다 싱크대에 넣어놔.
아니, 잘 먹었습니다. 해야지. 맛있게 먹었으면.
잘 먹었습니다, 안 해? 아, 털지 말고 그냥 그대로.
잘 먹었다고 박수 치는 거야.
아, 그래?
아이고, 저기 넣으면 좀 물로 마셔도 되는데. 아, 나 싱크대 위에 그냥 올려놔. 안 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네, 나부터 씻을게.
응.
아성이 좀 파줘. 씻고 나와서 바로 양치를 시키면 되겠다. 오빠가 양치는 시켜.
응.